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4월 27일 오후 6시 11분입니다. 자, 블루엠텍 주가를 한번 돌아볼 텐데요. 자, 세력이 정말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게 아리까리하게 드라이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부합되지 않지만, 자, 일단 무상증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무상증자가 예전에는 뭐 1대5 이렇게 해서 작전을 많이 했었는데요. 자, 무상증자의 대표적인 작전 사례인 BL팜텍입니다. 자, BL팜텍은 자, 무상증자의 공시를 불렀던 요 시기고요. 자, 무상증자 공시를 부르고 난 이후에 한번 밀리긴 했지만, 자, 꾸준히 상승을 해줬고, 자, 권리락이 되고 난 이후에 점상한가로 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작전 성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반면에 똑같은 1대2의 무상증자인데 제닉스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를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자, 크게 상승을 하지 못하다가 권리락이 된 날에도 주가가 밀렸습니다. 자, 주가 밀렸고요. 자, 요 부분에서 이제 요만큼 시세를 준 부분입니다. 자, 지금 현재 블루엠텍은 이 중간 형태에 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블루엠텍인데요. 자, 무상증자를 부르고 난 이후에 자, 퍼포먼스가 그렇게 좋지 않았었는데요. 블루엠텍의 공시를 보시면 4월 15일 무상증자를 불렀습니다. 4월 15일 무상증자를 부르고 4월 16일 날 자, 솟구쳤다가 무너지고, 자, 상한가를 갖다가 다시 이렇게 해놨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첫 번째 조건에 부합되지 않는다는 것은, 자, 요때 고점 16,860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상한가에 있었던 주가를 무너뜨리지 않는 게 가장 이상적인 작전의 형태인데 일단 안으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자, 이 부분, 자, 저의 경우에는 일부 아래에서 잡은 물량 부분에 대해서는 무상증자를 받는 걸로 결정을 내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신규로 이렇게 들어갔던 부분이 위에서 때리고 아래에서 또 잡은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은 지금 현재 한 3.2%인가 손해가 나 있는데요. 자, 일단 블루엠텍 회사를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뭐 비만약 개발 나선 국내 기업들이라고 돼 있지만 사실은 자, 여기에 있는 자, 메이저급의 회사들이 움직이는 것이 아닌 자, 다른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펩트론 월 1회 투여, 월 1회 투여 이렇게 돼 있고 아주 강한 모습입니다. 또 여기 보면 디앤디파마텍 설명을 드리겠지만 경구용 비만 치료제입니다. 이 부분은 일라이 릴리와 같은 커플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블루엠텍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유통의 핵심입니다. 자, 이 부분 때문에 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2024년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은 이미 100조를 돌파했고 특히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와 일라이 릴리의 몬자로 같은 땡계열 약물의 성공으로 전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돼 있습니다. 자, 바꿔 얘기하면 글로벌 시장 규모는 굉장히 급격하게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고요. 국내 시장 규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성장률을 놓고 봤을 때도 35%, 41%, 45%. 자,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개발이 된다면 자, 이제 좀 더 간단해집니다. 주사 맞을 필요도 없고 붙일 필요도 없고 자, 물과 함께 복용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헷갈린데요. 자, 차트를 제가 분석하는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envelope 차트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 있는 모습은 내일 이 친구가 양봉으로 솟구쳐 올라가 준다면이라고 전제를 한다면 굉장히 이상적인 무상증자의 작전 형태가 되는데요. 자, 일단은 내일은 상단은 올라가고 주가는 아래에 멈춰 있는 시점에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주요 가격대는 14,500원쯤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일목균형표 상에서 자, 저는 여기서 때리고 아래서 다시 받았으니 큰 상관은 없지만 자, 14,500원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 부분은 요때 고점들에 인접해 있는 자리야. 14,620원, 또 14,480원, 또 전환선과 5선이 비슷하게 위치하는 요 자리에 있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은 envelope 차트로 보시면 envelope에 자, 5선과 이 상단부쯤 요 가격권이기도 합니다. 결국은 13,500원에서 14,500원 정도인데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력이 어떻게 운전할지 모르겠는 거야. 그런데 상한가를 깼다는 이 부분 때문에 무상증자를 조금 더 많이 받으려고 했지만 조금만 받자로 바뀐 거고, 또 하나는 자, 우리가 권리락 부분에 대해서 얘는 권리락이 되고 난 뒤에 기회도 안 줬어. 왜? 점으로 갔으니까. 점으로 간 거야. 점으로. 권리락 되고 난 이후에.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흐름이 나타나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닉스처럼 진상은 아닙니다. 얘는 여기서 사실은 올라갔어야 되는 거거든. 이 안쪽으로 또 파고들고 올라간 거야. 그래서 권리락 부분에서는 노리실만 하다. 자, 일정을 한번 보실 텐데요. 이 친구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 5월달 달력인데요. 4월 28일. 자, 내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자, 하루, 이틀, 3일, 4일 정도 시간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전략은 제가 이제 싼 단가는 13,080원이기 때문에 큰 영향을 안 받으니 그 부분은 무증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권리락 때 상승을 해줄 때 그때 처리를 하고 고점에서 처리를 하고, 자, 무상증자가 이제 저한테 나오는 날, 자, 그때 이제 한번 시세를 보는 방향인 거고요. 자, 윗가격인 부분들은 조금 헷갈립니다. 자, 이 날이 권리락 날입니다. 왜냐하면 9일이 기준일이야. 그러면 7일까지 주식을 붙들고 있어야지만이 무상증자를 받게 되는 거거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자, 일단 내일 시장 보고 한번 대응을 해볼 텐데요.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 미끄러진다면 무조건 롤링 칩니다. 자, 롤링을 치는 근거를 말씀드린다면, 이게 주식이란 게 사실은 분봉이 합쳐져서 일봉이 되는 거고, 일봉이 합쳐서 주봉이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한 4분봉 정도를 놓고 봤을 때 이 친구는 올라가야 되는 애입니다. 자, 거래량 부분에선 일단은 줄었기 때문에 자, 14,500원 살짝 언더에서는 전환선과 5선 또 자, 여기에 있는 envelope 상단 부분에서 튕겨 올라갈 수는 있으나 자, 일단 빠진다면 롤링을 할 계획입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못 올라가고 저점이 깨진다면 불리한 건데, 문제는 자, 금요일날 저점이 15,360원이라는 거. 자, 이 부분은 저도 머리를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상증자로 해서 자, 성공하는 경우에는 그냥 공짜로 주식 생기는 거야. 회사가 좋든 안 좋든. 여기까지 끌고 왔을 때는 이미 다 이익이 난 거야. 왜냐하면 무상증자 권리락이 되면 딱 3분의 1 토막이 나거든. 그러면은 주린이 분들은 놀래셔. 아니 이게 왜 주가가 이렇게밖에 안 되나. 권리락 때문에. 근데 기존에 들고 있던 그 부분이 권리락이 된다고 해도 애들이 땡기면 본전이라는 거. 자, 이 부분에서 셈계산이 복잡해지는 이유는 비만 치료제 유통의 핵심이야, 얘가. <laughs> 유통의 핵심. 자, 의약품 유통 판매업체 전문의약품을 이커머스 플랫폼을 통해 판매하는 것을 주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일라이 릴리 난리도 아닙니다. 어쩜 이렇게 작전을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주사 대신 알약 하나로 간편하게 꿈의 비만약 내년 나온다. 자, 일라이 릴리가 알약으로 된 비만 치료제 임상시험 3상에서 효과와 안전성을 입증했다고 함. 자, 전에 삭센다를 맞을 때 바늘이 한 번씩 따끔하게 들어가는 게 기분 나빠서 이후 투여하지 않았는데 경구용 나오면 먹어야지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일라이 릴리의 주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일라이 릴리의 주봉입니다. 자, 거칠게 뛰고 있는데요. 일봉에서도 자, 바닥 구간 속에서 일단은 거칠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일라이 릴리의 차트를 보면서 작전을 하는 종목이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똑같잖아. 경구용, 얘도 경구용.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자, 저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요. 아주 오래됐습니다. 수익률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자, 디앤디 파마텍을 놓고 봤을 때 캔들선상으로 딱 비교를 해본다면, 아니 이 주봉을 본다면 이 부분은 일라이 릴리의 차트와 똑같습니다.
강력하게 적삼병이 나온 모습이고요. 디앤디파마텍도 마찬가지로 적삼병이 나왔는데 특이한 점은 디앤디파마텍은 최고가입니다. 지금 현재 뚫었으니까. 매수 추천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식이 움직일 때 어떻게 커플링이 되는지의 비밀만 풀어내신다고 해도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두려움이 없어지게 돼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 디앤디파마텍의 일목균형표 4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차트는 이게 정상이란 얘기야, 여러분들. 그래서 디앤디파마텍은 내일이 졸라게 중요합니다. 블루엠텍은 내일이 졸라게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에서도 저 같은 경우엔 깨알같이 자, 본전위험은 일부 줄이고 이런 부분을 구사할 텐데요. 자, 요 정도까지만 튄다 해도 15,970원까지 튄다 해도 자, 요 정도면 아주 약익절로 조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요 부분은 아주 중요한 가격대고요. 여기에 맞물려 있는 가격대기도 합니다. 상한가 들어가기 이전에 살짝 밀렸던 요 자리인 거고요. 자, 여기는 요렇게 해서 주요 가격대가 돼 있습니다. 자, 이 부분 4분봉으로 택하게 되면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고요. 이건 뚫어야지 일단. 이건 뚫어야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4848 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아니 뭐 묻어가서 안 되면 뭐 단타로 해도 이익 나야 되니까. 자, 이 부분보다는 이 부분이 모양이 예쁘지 여러분들? 자, 그래서 디앤디파마텍은 일라이릴리를 쫓아간다라는 거. 자, 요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수하실 때는 늘상 예측으로 매수하시는 거야. 왜? 상승을 염두에 두고 다 매수를 하지 하락을 염두에 두고 매수하는 분들은 없으니까. 그런데 세력들이 편하게 돈을 먹여주면 되는데 편하게 안 먹여줄 때도 있어. 그럼 대응을 하셔야 돼. 손실을 보더라도 최소화시켜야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건데 지금 현재 블루엠텍이 저에겐 그런 경우입니다. 자, 이 종목에 전투를 해서 자, 수익이 나 있습니다. 아직까지. 자, 신규로 들어갔던 부분에서 밀렸다 하더라도 나는 여기서 뚫고 올라갈 줄 알았어. 여기서 이 방향으로 올라갈 줄 알았어. 한 단계 밀려버린 거야, 계단으로. 자, 그래서 조금 더 밀린다 해도 수익인데요. 이런 부분들은 늘상 여러분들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세력과 제가 생각하는 세력이 틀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는 차트와 제가 바라보는 차트가 실질적으로 틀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똑같은 그림이라 해도 어떻게 하느냐에 틀려지겠지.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만약에 때리고 난 후에는 권리락 부분을 노려야 될 것 같아. 내일이 중요한 날인 거고요. 자, 4분봉의 패턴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부분도 깨알같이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일단은 이런 선들을 다 올라타고 있어야 되는 거야. 8분봉도 마찬가지야. 그럼 여기에 8분봉에 걸쳐진 자리에 딱 맞물린 거거든. 여기가. 여기 만약에 도달한다면 물량을 줄일 거고 아래쪽으로 쏠린다면 비중 축소 후에 자, 저점을 한번 다시 노릴 것 같아. 그래도 비만 치료제 쪽인데 란 아쉬움이 있는 거지. 이 자체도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을 보면서 세력의 도면을 한번 연구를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블루엠텍도 전환선이라는 이 오렌지색 선을 지지를 하고 올라간 겁니다. 이 오렌지색 선이 빨려 올라간 것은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올라간 거지, 요 시점에서는 정확히 지지를 한 형태였고요. 자, 그렇다 보면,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이 자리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게 만약에 무상증자 아니면 여기서 공격을 해야 되는 게 맞겠지. 무상증자라 헷갈리는 거지. 날짜도 얼마 안 남고. 디앤디파마텍을 일봉으로 보면 제 눈에 보이는 건 그렇습니다. 오렌지색 전환선을 잘 지지했습니다. 첫 번째로. 자, 이 자리죠. 이 자리가 지지한 전환선의 자리는 53,600원. 자, 얘 저점이 53,300원. 자, 전환선이란 부분을 잘 지지한 부분인 거고요. 그 다음에는 세력들의 드라이빙이 돋보입니다. 전환선을 채 닿지도 않은 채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를 취하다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은 큰 그림에서의 추세선이라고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세력들이 드라이빙을 할 때, 야, 전환선 다음은 사야지. 세력이 세면 애들한테 싸게 안 주는 거야. 여러분들. 세력이 강하다 싶을 때는 약간의 할증을 줄 때도 있는 거고, 세력이 약할 때는 약간의 할인을 할 필요도 있는 게 주식인 거지. 자, 이 부분은 그냥 4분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블루엠텍 제가 주주이면서 대응에 대한 부분, 요 부분 말씀드렸고요. 자, 디앤디파마텍, 예, 그냥 아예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장중에는 제 단가가 굉장히 싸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참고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종목들은 이 이외에도 또 종목들이 있지만 자, 전부 수익률이 좋고 예전에 타점을 잘 맞췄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 결국 싸게 사서 이익 실현을 하고 차트 형태라든가 세력의 드라이빙이 괜찮은 경우에는 자, 스테이. 다른 주식을 볼 필요가 없겠지, 여러분들. 왜? 그냥 스테이 하는 걸로도 충분하니까. 근데 욕심을 부리고 단타를 치시는데 그 부분은 뭐 야수인 분들도 항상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남은 일요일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시간 잘 보내시고, 자, 내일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수지님, 만두님, 호랭이 금이빨님, H님, 보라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